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생존, 어, 어, 망했다고 했던 생존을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 바로 이름은 아니고요.
네.
오!
아, 오늘은 탁구형님과 어, 에메랄드님과 함께 생존 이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탁구 형님과
아, 그리고 지금 저기 맨 오른쪽에 보이시는 레벨, 경험치가 레벨 육인 사람이 저거요.
그리고 레벨 일이 어, 탁구형님입니다.
에메랄드.
네, 일단 오늘은
원래 제 건데 제 계정인데 지금 이분이
제게, 제, 원래, 원래, 원래 뮤키가 제 계정인데, 어, 제 탁구 형님이 모르고, 모르고 자기가 해버려가지고요.
제가 그걸 모르고 쓰고 있었어요.
네, 일단은 그러니까 이제 어, 오늘은 뭐, 오늘의 목표는 전부 다 네, 네, 광질 아니죠.
광질입니다. 다이아몬드 발견하기.
그건 아니죠.
철!
<laughs>
일단 철을
일단은
아, 죄송한데
발견을 해야
네, 철 풀세트를 만들기입니다.
저 아무 아이템이 없어가지고요.
네,
저 아무 아이템이 없어가지고요.
아, 님이
네, 저 지금 돌곡괭이 하나
잠시만요.
구해요.
드릴게요.
네.
네, 일로 오세요.
돌곡 좀 주세요.
시환우환님.
아, 그리고요, 있잖아요.
네, 뭐요?
그것도 주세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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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더라?
아, 맞다. 님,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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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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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맞아요. 그, 이거, 이거 풀어줬을 수도 있잖아요, 혹시 이게?
야, 에메랄드.
네, 그러면요.
야.
막대기 하나, 두 개만 주세요.
야.
네, 막대기가 없어요.
저 있어요.
아, 그래요? 두 개 주세요.
아, 일단은 과, 제가 광질하던 곳에 다시 가, 아니,
저 되게 많아요.
일단 강질하도록 하죠.
아니야. 일단 거기 망한 곳이고요. 일단은 어, 광산을 여기다 만듭시다. 여기, 여기, 여기. 갈게요. 저 갈게요.
전 이지, 어, 자, 지금, 저는 파란 양파를 좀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있죠? 파란 양파.
여기 있어.
여기 있구만. 어, 저는 정말,
나 횃불 있는 사람 가져오세요.
저 휘발, 아, 휘발이래.
욕 쓴 겁니까?
<laughs> 아닙니다. 아, 횃불, 아, 아, 횃불이라고 했는데, 아, 제가 발음이 좀 이상해가지고 죄송해요, 여러분들.
아니, 방송 살 거예요.
아, 그리고 지금 슬픈 사실이 있어요. 탁구 형님이 통증이래요, 가슴.
아, 그리고 저 여자친구랑 헤어졌습니다.
아, 진짜요?
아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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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아니, 그런, 그런 이상한, 뭐, 그런 걸 왜요?
어, 시작하자마자 철 내가 잘못 봤고요.
왜 영상에?
아, 저랑 저희 횟수가 없는데.
아니, 빨리 횃불 좀 드리, 주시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탁구 형님.
이 성로관, 이 성로관은 이,
나 삼십구. 아, 맞다.
자살하세요, 자살해!
이 쓰레기들!
아, 잠깐만요, 잠깐만.
이 난장판이에요, 난장판. 아, 왜 이렇게 난장판이에요?
자살하시라고요. 아니, 시작부터 망할 겁니까?
아, 뭔 소리예요.
난 산을 타겠어. 산을 타는 남자.
아니, 뭐래.
<laughs> 오, 이게 뭐지? 이것은 싱크홀이다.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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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자, 이제 그만하시고요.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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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거기 왜 이렇게 밝아요?
감사.
아, 나, 나, 나 배고픔으로 죽을 것 같은데.
감사. 이제 그만둬도 돼요.
너 이십 개 줬다. 너는 없어. 너 집이나 보고 있어.
에이씨, 나쁜 놈.
어, 흙이다.
저기요. 왜 저한테만 안 줘요?
아, 지금 나도 횃불 많이 없어.
어, 철!
진심?
Yes, 철.
어디?
아닌가?
철 아니면 석탄임.
아.
아, 흙 싫어? 반대쪽으로 갑니다, 우리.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아니, 여기다 흙 왜 설치해놨냐.
석탄 내 거야!
아이씨!
야, 석탄 내 거예요! 주세요, 석탄.
저 안 먹었어. 아, 먹었구나. 아이.
석탄 주세요, 제 겁니다.
나 솔직히 서, 생존인데 아이템 나눠 가집시다, 솔직히.
나는 가질 건데 일단 저 주시라고요! 혹시 모르니까.
아껴 흙 챙겨, 그냥.
이요?
인벤 세이브 되니까 상관없어요. 아니, 자갈 왜 나오냐.
아야. 아, 저기요.
반대쪽으로 가죠. 네.
석탄 주세요.
철 안 나오냐?
밖에 나가서 밖, 철 발견하면은.
오, 석탄!
저기요.
와.
네.
이시우 씨? 아니, 파란양파 씨?
예? 아, 저 아니지? 어? 나이스 철.
아, 그러니까 제가 줄 테니까요.
네.
지금 주세요, 빨랑. 네?
아니, 지금 저 이것만 캐고요.
철이요?
주세요, 석탄.
철 있죠? 야, 나 철 구함.
아니, 왜 활불로, 어, 진짜?
응, 철 구했어. 몇 개지? 여섯 개.
어, 부럽다.
아, 저 주세요, 이시우 씨.
어? 에메랄드.
아니, 계속!
뭐야, 대박, 에메랄드!
예?
응, 지려네요. 근데 철곡갱이 이상이라잖아요.
헐. 저기요.
아, 하필이면 이런데, 야! 님! 님!
줬어!
님아!
일자굴.
네.
아, 진짜. 이럴 때 하필. 나무가 없다니.
주세요.
아, 근데 어차피 뭐 에메랄드 필요가
줬잖아!
어, 줬어요?
없거든요? 여러분들. 에메랄드 어차피 필요 없어요.
알 필요 없는 게 아니고 주민마을에서 좋은 아이템을 바꿀 수 있어.
아, 맞아.
맞아요.
저 일단.
일단 에메랄드는 캐, 캡시다.
아, 근데 캐고 싶은데 곡괭이가 없어요. 여러분들.
저 나곡으로만 캐요? 저 초, 초보라서. 저 뭘로만 캘 수 있어요?
님들, 님들, 님들아.
저의 철곡갱이 이상해요.
아, 그래요?
님들아.
그럼 저기 잘 기억하세요, 밖에.
저 여기 나무 좀 뿌려주시면 제가 철 두 개 드리겠습니다.
저 나무 없어요.
저 나무 없어요.
아.
아, 제가 나무 드릴게요.
자, 이제 여기서 하, 함께 해야 합니다.
꼭 나무 있어야 돼요. 나무.
아무 나무나 되죠? 아.
아, 니마! 오, 다행이다. 잠깐만. 야, 나 이거 일자로 파놨어. 아니구나. 오, 다행이다. 야, 너 이거 일자로 파놨으면 너 우리 그냥 죽어야 돼.
아, 저기요, 나오세요. 방송에 찍히잖아요, 님.
아, 전 지켜도 됩니다. 이미 방송 공개됐어요, 전.
맞아요.
아, 그래요?
얘 얼굴 공개됐어요.
아, 저희.
아니, 제 얼굴도 공개 안 되는데 왜 탁구형님 얼굴이 공개됩니까?
안녕.
아니,
뿌이뿌이.
아,
<laughs>
아니,
에메랄드도 공개시킬까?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에메랄드 갈까?
안 돼요, 안 돼요.
시청자 여러분, 댓글로 에메랄드 얼굴 보여주세요. 어, 그 댓글이,
이천 만
네, 선착순으로 보내주시면 보여드립니다.
댓글이,
아니, 아니.
자, 열 개, 열 개 이상이 되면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요. 구독자 이, 이천 개가 넘으면 보여드, 공개를 하겠습니다.
저희가 무슨 이천개요.
맞아요, 맞아요. 제,
앙금끼와 에메랄드를 공개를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양파파란도 공개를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구독, 백, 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그러면요, 저희 얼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아니, 아니, 구독과 좋아요. 갑분싸.
아, 그냥 주세요, 이제. 일로 오세요, 좀.
저요?
네.
갈게요.
이쪽으로 뿌려, 뿌려다오.
아니, 지금 오늘, 오늘 목표가 철 세, 철 풀세트 맞추기인데.
철 두 개 안 주면 님 죽일 겁니다.
알아요?
아, 근데, 이- 있는데
실제로요?
아, 실제로는 제발.
탁구형.
아, 실제로만은 좀.
<laughs> 아유, 사망하셨네.
아, 왜 그러세요, 님?
운명하셨습니다. 아, 근데 어디지?
아.
아니.
까먹었네요.
아니, 너 그거 있잖아, 지도.
지도요?
예.
죽어서 없어요.
아씨.
아니야, 있어. 인벤 세이브 되잖아.
없어요.
아, 너 설마 거기다 갖다 놨지?
안 갖다 놨는데요?
아, 시호야. 그럼 너라도 나무 켜가지고 오면 안 돼?
아니, 보명공개 왜 합니까?
저 지금 어디에요? 저, 저도 이미 말했는데요.
음.
제 전화번호는 공일공 땡땡삐삐삐삐삐삐삐입니다.
아니.
아, 욕 쓰세요?
아니에요.
<laughs>
전화 공보, 전화.
아, 안내방송 나오네요.
아, 뭐라는 거야?
안내방송 무시해버.
아, 저 아줌마 뭐 하는 거야?
안내, <laughs> 안내방송 무시해야 합니다, 여러분. 안내방송 무시해야 됩니다.
아, 빨리 나한테 나무 좀 갖다 달라고요.
싫은데, 싫은데.
아.
알겠어요.
음, 그럼 나 그거 안 주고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근데 어디에요? 어, 저기다.
저 나무를, 아, 샤.
찾았다. 제가 나무를 캐겠습니다. 주, 드리, 드리, 드, 드, 드릴게요.
싫어요.
실제로는 제가, 어, 뭐야, 석탄이다.
두두두두.
아, 그냥 지금 캐지 마.
싫은데요?
아, 횃불 좀 할게.
일단은 집을 좀 업그레이드 합시다.
아, 어, 파쿠르. 나의 파쿠르 도전! 어딨지? 아, 너무 어둡다. 하하, 너무 어둡다.
좀비 나올 수도 있음, 저거.
좋아하는 거 싫어?
어, 여기, 여기 근처인데?
맞아, 저기로 들어와가지고 해야.
어, 양 죽이세요.
영이요? 오케이.
우리 전부 침대 만들어야 되니까.
원래 두 개. 아, 잠깐만. 어디지? 어디죠? 제가 이거를 설치하는 데랑 가까웁니다. 왼쪽으로 쭉 가주면은
아, 지금, 어, 지금 탁구 형님은 광질을 계속하고 있고요.
아, 에메랄드 없어. 근데 지금 친구가 안 와가지고 지금 곡괭이가 피가 많이 없어가지고 큰일 났어요.
안 되겠다. 제가 일단은 횃불, 횃불을 만들게요. 일단은.
본명은 네, 구독자가 만 명 넘으면 공개하겠습니다.
아, 진짜 까다롭네.
뭐래.
왜 화로를 못 만들지? 흑흑.
아니, 이렇게 하면 거미 올라오는데.
나 지금 화로로 만들 수는 있는데.
지금 섬록암으로 집을 다시 짓도록 하죠.
아, 지금 제가 할 게 너무 많아요, 지금. 흰색 양털. 잠깐만. 어딨지? 뭐야? 나 안 만들었나 보다.
참고로 지금 저희가 하는 마크는, 마인크래프트는 어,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빨리 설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저희가 절대 초보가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실제로 컴퓨터는 진짜 진짜 잘해요, 님들.
뭐를.
에메랄드 못해요.
에메랄, 에메랄드님은 컴퓨터로 어, 마크를 해본 적이 없어요.
저는 거의 컴퓨터를 쓰지 않죠.
어, 저는 영, 지금, 아, 방금 전화가 왔어가지고, 어, 네, 실수입니다.
아, 빨리 빨랑 빨.
욕쓴 겁니까?
아니, 빨리 빨랑 빨랑이라고 했어요.
아, 전 또 욕쓴 줄. 까부디 까부디 주인공. 아,
아, 이거 저작권 걸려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 김치찜.
아, 이건 저희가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뿔을 만들었어.
아니! 사기네. 잘.
나 지금 너 때문에 그냥 올라가고 있다, 내가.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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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이거 줄 건데. 아, 이거.
아니! 아니, 탁구형님, 그냥 자살하면 되잖아요.
아니, 근데 여기 지금 내가 엘리베, 아, 엘리베이터. 에메랄드가 어딘지 잘 경해, 아.
아.
아니,
아니.
이거 어떻게 가냐고!
야. 아, 그냥 거기 위에서 그냥 던져주면 되잖아.
아니, 던질 건데. 잠깐만, 지금 망한 것 같아요. 제가 확. 안 돼! 망했어. 아! 잘됐어요, 형님.
기다려봐, 기다려봐.
살려주세요.
가만히 있어봐.
저 죽이시면 망합니다.
아이씨, 나 왜 때리냐, 씨.
죄송, 형님, 죄송해요, 형님, 형님, 형님.
아, 빨리.
아, 님, 님 캐 그냥 나 짜증나서 안 되겠다.
아니, 그냥 진짜 던져주면 되잖아. 아, 그럼 내가 너한테 에메랄드 줄 수 있는데.
이렇게 조약돌 발판으로 집을 마무리하도록 하죠.
야, 시호야, 시호야.
아니, 본명 공개 왜 합니까?
여기요.
아니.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졌어요.
아니, 진짜 본명 공개 왜 합니까, 진짜.
그러니까, 진짜.
아니. 이거 엔지입니까, 이거?
아, 분,
영상, 자, 영상 잠시 끊을까요?
이건 안 올리겠습니다.
지금 어, 십이 분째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아니, 님 바지 나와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저 얼굴 안 찍혔죠?
네, 다리만 나왔어요.
어, 다행이네요.
아, 근데.
네, 집 이 층 완성입니다.
저 진짜 여기 집에 좀 있을게요. 인겨, 자, 탁구 형님이 지금 광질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님, 님 때문에 지금 간지, 광질을 못해요. 이거 봐요.
아, 저는, 어, 사냥 좀 가다 올게요.
저 이거 피 때문에 안 돼요. 아, 빨리 나무, 나무 좀.
영상 갈게요.
막대기 말고.
근데 님 어딨음?
나?
네.
저 여기요. 안 보여요?
나무 줄게.
아이씨. 아니, 떨어진과 동시에 스켈레톤한테 맞았어.
나무 주겠습니다.
야, 스켈레톤.
네.
네가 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
여기서 어떻게, 어디로 가야 되죠?
와봐봐.
여기에서 어디로 가야 돼?
아! 헐샤!
거기 아니야?
우와!
어디로 가야 되죠?
아니.
빨간 거 안 보여, 밑에?
네, 제 지금 피가 한 번만 맞으면 죽기 때문에 바로 갑니다.
보입니다.
오늘 여기로 가서 옆으로 가면 그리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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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내 거 아닌데?
네, 일단 creeper 죽입니다.
뭐지, 여기 어디지?
네.
이,
아니, creeper.
여기 뭐야?
일로 와봐.
여기는 파란 양파가 캤던 데인가요?
오케이!
아, 나 지금 탁구 형님 어떻게 가야 되죠?
아이씨. 야! 아유. 일로 와봐. 아이씨.
탁구 형님이 저쪽으로 가면 되나?
어? 아이씨. 아니.
좀인가?
네, 그놈을 다시 잡으러 가죠.
님만 보지 말고 좀 봐라. 거기 갑자기 낭떨어지는 거야. 와야 돼.
아, 저 딱 지금 탁구 형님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아이씨, 깜짝. 야! 이거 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 나 거의 풀피야. 아, 뭐,
와.
아, 여기잖아!
그냥 좀.
어, 이제 어딘지 확실히 알았지?
아, 네. 네.
아니면 거기 떨어질 때 나무를 들고 있다. 떨어지면서 따다다닥 눌러.
알겠습니다.
그리고 죽고 다시 리스폰해.
나 이렇게 광산이랑 가까운.
오.
오! 나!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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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내가 여기다 횃불을 지금 실수로 버린 것 같은데.
음.
없네.
Creeper 덕분에 돌 겁내 많이 먹죠. 그라디.
나 지금 돌은 많은데
그럼 이거 완성 갑스감티?
조약돌은 많은데
어, 어디지?
나무 때문에 몰라 못해.
저기요. 광산, 광산, 광산 어딨어? 어, 거미, 거미다.
거미 죽여.
거미 당장에.
실, 실, 당장.
가보자, 가보지?
그럼 이거 완성 갑스감티?
오. 오케이, 실 나왔어요. 아니.
나이스.
와, creeper다!
저 일단 자살할게요.
왜요?
어, 흙밖에 없어요.
아, 지금 저 배고,
야, 거기 자살하면서 그거 좀 찾아봐라.
뭐요?
어, 보물 그거. 자살하면서 되잖아.
응, 싫어. 다시 막 할 거임.
다시는 없으면 건데. 이렇게.
아니. 어?
우리 광산, 아, 자, 광산 어디지?
여기 속에 있는 다이, 아이씨. 아니, 익사 좀비. 씨. 나 이지?
잠깐만, 렉 걸린 겁니다.
얼마?
어?
예?
나이스, 침대 간다.
광산 어디지? 저기요, 광산 어디예요?
야, 크리퍼야. 니가 날 모욕하는구니?
광산! 광산! 광산 어디야? 광산이 사라졌다.
아, 진짜 눈 앞에 있는 걸 못 찾다.
아, 여기구나. 음. 아. 자, 지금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내가 거미 죽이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쭉 가서 이쪽으로 가죠.
제가 실 중요합니다.
자, 이쪽인 것 같아요.
저 실 네 개나 있어요.
이쪽이네요. 찾았습니다.
걔 활 만들 수 있죠.
자, 이제 줍니다. 받으세요. 좋습니다. 떨어진다.
어, 떨어졌습니다. 감사해요, 님들.
여러분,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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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부족하면 말하세요.
두 개 만들 수 있습니다.
아, 돈은 지금 많거든요.
됐습니다.
오, 드디어.
저한테 약속대로 철 두 개 주셔야 합니다.
네, 가서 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철 세 개 드리면 안 돼요?
세 개요?
네.
안 돼요.
알겠어요.
저, 저 안 주셔도 됩니다.
예. 원래 안 주려고 했어요.
싫어하냐?
저는 이제 해적선을 찾겠습니다. 자의.
전 이제 활 만들 준비를 위해
자, 전 자살해주고요, 일단. 오! 재생성해주고요.
그의 자살하기 딱 좋은 장소군요.
<laughs> 아, 뭐야, 돼지다.
자살.
교택이가 여기, 에, 타쿠형, 타쿠형님 여기 왜 있지?
아, 뭔 소리야. 아, 뭔 소리예요.
와, 와.
아니, 본명 공개 또 왜 합니까? 아니, 본명
앙금티티비. 여러분, 앙금티티비가 여기 있네요.
안 보여.
앙금티티비는 파랑양파와 친구랍니다. 근데 앙금티티비가 더 인기가 없죠. <laughs> 불쌍해.
그렇습니다.
아, 뭐래.
아, 맞아.
여자!
도음님은 대박이에요.
여자! 야, creeper! 해!
네!
오, 오, 오.
여러분, 도음님과 장음님은 대박이잖아요.
음.
난 구워서 드림.
아, 저는 이제 아보리버.
I believe I can fly.
여기 바다가 어디 있어요? 아, 노래 진짜 못 부르시네.
맞아요, 저 음치예요. 님들 미안.
음치 박지. 홀롤롤롤롤롤. 급왕티비에는 욕이 좀 많이 나와가지고 급왕티비를 제 동생이 근데 봐요.
아니.
제 동생이 급왕티비를 많이 봐요.
아.
두 시간?
아, 저작권!
아니. 아니.
어떻게 하실 거예요?
괜찮아요.
아벌리버.
솔직히 채널 이름은 넣어도 돼요. 그렇다고 저작권이 걸리지 않아요.
와, 여긴 어디죠? 와, 정말 예쁘다.
오다피!
어, 대박이다. 뭐죠?
지금 영상을 십팔 분째 찍고 있군요.
이제 그만 찍어야 될 것 같은데요. 팔 퍼센트 못 나.
어, 네. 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중에 이 탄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 탄.
아니, 아니에요. 삼 탄, 삼 탄. 이 탄, 이 탄이 지금 본, 보고 계신 이거거든요.
아, 그런, 그런가요?
네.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빠빠.